안녕하세요. 민음악학원의 채은.
주영쌤이에요.
오늘은 어떤 교구를 소개해 줄 건가요?
유아kit와 음악용어 이모티콘이 있습니다.
음악용어
그럼 구성품을 살펴볼게요. 포맥스 조각 25개씩 총 2세트 50조각을 드리고요.
네, 25조각.
그리고 판도 있고 스티커도 보여주세요. 스티커도 있고요. 워크지도 보여주세요. 워크지는 양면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유아키트는 한 장입니다.
네, 이제 교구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포맥스 조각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나는 유아키트를 예쁘게 붙여보겠어.
내가 더 예쁘게 붙여보겠어.
붙여보겠어, 붙여보겠어.
짜잔!
<laughs>
사랑은 개뜨벌레. 친구가 없네. 나 친구 많아.
다 만들었나요?
네.
네!
그럼 우리 어떤 키트부터 해볼까요?
유아키트!
좋아요. 유아키트는 유아 상대로 만든 키트지만 저학년, 고학년, 신입 아이들까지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워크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워크지 중 하나를 지목하셔서 아이들이 퍼즐 맞추기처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짠!
여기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짠!
선생님이 골라볼게요. 선생님은 채은이랑 주영쌤이랑 3번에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1, 2, 3.
3.
요걸로 해볼게요.
네, 3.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준비! 시작!
다 했다!
나도 끝!
오! 거의 동시에 누가 더 빨리 했죠?
제가 더 빨리 했어요.
채은이 더 빨리 했어요.
자, 이번엔 빙고 게임으로 한번 응용을 해볼 거예요. 누가 먼저 할까요?
제니!
채은이가 먼저 시작해볼게요.
나는 라면.
라면. 라면 어딨냐? 아, 있다.
여기.
나는 이모티콘.
여기 있다. 오케이.
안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토리.
토토.
나 끝난 것 같은데? 1, 2, 3, 4. 아니다.
라면 끝!
아, 이럴 수가.
채은이, 승! 자, 또 응용한 게임은 메모리 게임이에요. 메모리 게임 알고 있나요?
예!
카드를 뒤집어서 똑같은 그림을 찾는 거예요. 해볼게요.
나 맞네? 미요. 삐.
이번 응용 게임은 방석 뒤집기 게임이에요. 채은이 알고 있어요?
네!
포맥스 조각을 채은이는 그림 있는 쪽으로 뒤집어주고 주영쌤은 반대쪽으로 뒤집는 거예요.
네.
그래서 더 많이 뒤집는 친구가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네.
자, 반은 뒤집어 놓고 반은 그림이 있어요. 그럼 준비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내가 이건데? 내가 이건데? 내가 이건데?
네, 손 머리 위로. 누가 더 많은 거야, 눈으로 봐도?
채은이요.
채은이 승! <laughs>
채은이가 이겨버려.
마지막 응용 게임은 포맥스 조각을 뒤집어서 똑같은 박자수나 똑같은 뜻이 나오면 가지고 가면 돼요. 그럼 우리 한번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시작! 자, 그럼 누가 이겼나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9개야!
28이요. 미안. 그러지 않아. 와, 22개.
누가 이겼어요?
저요!
<laughs> 자, 어떤 응용 게임이 가장 재밌었나요?
메모리!
다 재밌었는데?
메모리. <laughs> 네, 알겠습니다.
공채은이 잘했는지 이 워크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위에 한번 올려놔 볼게요. 채은이가 이거에 맞는 비슷한 거를 놔보는 거예요. 관련된 거를. 오, 오,
이모티콘 워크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모티콘 워크지를 한번 보여주세요.
짠.
정답과 뜻이 있어요. 같이 한번 공부해볼까요?
네. 자, 처음에 건반 써 있습니다. 건반은 피아노에서 소리 나는 판 누르는 거 있죠?
한번 찾아볼까요?
자, 어디 있을까요? 건반.
건반.
건반은 어떤 이모티콘이 나올까?
어디 있지?
너 정말 건반지구나 할 때
건반님.
건반. 피아노 모양이 있을 거예요.
여기 있다.
네.
짜잔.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음과 음 사이의 거리.
너와 나의 감정 차이.
네. 오, 다 맞았어. 잘한다, 진짜로.
워크지 활용법 어땠나요?
공부가 잘 안 되면 민음악학원
네. 민망한 나의 목. 지금까지 뭐였죠?
유아키트.
네, 그 다음에 음악용어 이모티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아콘의 채은이.
재혁쌤이었습니다.